청계천과 종로의 윗동네라는 뜻으로 이름이 불리어진 북촌. 경복궁과 창덕궁, 종묘 사이에 위치한 이곳은 서울의 대표적인 전통 주거지역이다. 조선시대 상류 주거지에서 1930년대 한옥 주거지로, 그리고 1980년대까지 한옥 보존지구를 거쳐 지금의 북촌은 현대와 전통이 공존하는 공간으로 변화하고 있다. 전통적인 한옥 공간에 현대적인 건축 요소를 가미하며 정형화된 모습을 탈피하고 카페, 레스토랑, 갤러리 등이 들어서기 시작했다. 삼청동을 중심으로 시작된 이 변화의 물결은 북촌 전체로 퍼지고 있다.
현재 북촌에 남아있는 중규모 이상의 근대 한옥은 크기 순으로 볼 때 안국동 윤보선가, 가회동 백인제가옥, 가회동 한씨가옥, 북촌문화센터 등이 있는데, 이 저택들의 공통점은 근대 초기에 최상류층들의 저택으로 지어졌고 모두 전통적 한옥에 근대적 요소가 가미된 근대 한옥이면서도 주인의 건립 의도를 담은 주문 한옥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북촌에 남아있는 대부분의 소규모 한옥들이 분양을 목적으로 지어진 것을 생각하면 건축 자체의 위상이 상대적으로 높은 근대 한옥들에 해당합니다.
20세기 초 일본으로부터 시작된 개항은 세계 열강의 유입으로 이어졌다. 조선은 이권을 다투는 열강들의 각축장이 되었고 혼란스러운 시기가 이어졌다. 역사적인 사건들이 지나 한일병합이 이어졌고 이후 1920년대 문화통치가 시작되며 본격적인 계몽운동이 시작됐다. 1930년대 생활개선운동과 주택개량운동이 이어지고 조선에서 회사를 설립할 경우 조선 총독부의 허가를 받도록 규정했던 회사령이 폐지되며 중소주택을 건립했던 주택경영회사들이 생겨난다. 전통 한옥에 근대적인 건축 양식들이 접목되기 시작한 것은 개항 이후 외국인들의 거주로 시작된다.
개척 선교사들은 자신들이 거주하고 있는 한옥의 내부에 유리문과 유리창을 설치하고 포치와 현관을 한옥에 부과하는 시도를 하였다. 이후 개화의 영향을 제일 먼저 접한 귀족과 신흥부호 및 개화 지식인들은 당시의 신문물을 받아들이며 일본과 서양의 영향을 받은 주택과 주생활 양식을 차용한다.
한옥 건축은 한국인의 정서에 깊이 뿌리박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한옥에 들어가면은 어머니 품 안에 들어있는 듯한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미술사가로서 한국의 전통 건축이야말로 동아시아의 철학과 건축 미학의 진수를 정말 제대로 살렸다라고 생각을 해왔어요. 자연 환경과의 조화, 그리고 자재의 선택, 규모, 조경, 내외부의 장식, 이 모든 것을 볼 때 그것이 확연해진다고 생각합니다.
근대 한옥이란 근대 시기에 변화하는 가치관과 생활 방식을 수용한 한옥을 말합니다. 전통 한옥을 바탕으로 하면서도 근대적 공간 구성 방식은 물론 유리나 벽돌, 암석, 타일 등의 근대적 재료들을 수용하여 공간적, 구조적, 의장적 변화가 생기게 되고 전통 한옥이 시대에 맞춰 진화하기 시작했던 한옥이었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백인제 가옥은 여러 거주자를 걸쳤고 외관과 용도가 변화하였다. 백인제 가옥의 최초 건립자는 일제시기 실업가 한상룡이었다. 한상룡은 몇 년에 걸쳐 인접한 작은 가옥 12채를 사들여 가옥을 건립했다. 두 번째 주인은 개성갑부의 청년 상속인으로 알려진 최선익이었다. 최선익은 1935년 1월 19일 한성은행으로부터 가옥을 매입하였다. 이후 1944년 국내 의술계 1인자였던 백인제에게 다시 매각되었다.
건립자 한상룡은 이 저택을 짓고 15년을 살았습니다. 그 후 본인이 운영했던 한성은행의 부실 경영에 대한 책임을 지고 중역의 사재 제공 명목으로 이 집을 뺏기다시피 제공하게 됩니다. 한성은행 소유 시절에는 개인 또는 천도교에게 임대만 하였고 이후 청년문화사업가라고 불렸던 최선익이 매수하게 되는데, 최선익은 원래의 컸던 저택 규모를 지금의 모습으로 축소시킨 장본인입니다. 백인제 박사가 그 다음 주인이 되고 납북 뒤 부인 최경직 여사와 가족이 유지해오다가 서울시가 매입하였고 오늘날은 시민 모두에게 개방되는 역사가옥이 되었습니다.
백인제 가옥은 한옥에 일본식이 가미된 절충식이었으며 건립 규모는 대지 907평에서 건편 110평 남짓이었다. 북촌의 능선 바로 밑에 위치하여 대지의 해발고도가 높아 당시 경성 시내를 한눈에 내려다보기에 충분했던 높은 대지의 가옥이 위치하였다.
백인제 가옥은 옛 한성부 북부 가회방에 속해 있습니다. 한성부의 북부는 경복궁을 중심으로 서쪽으로는 사직, 동쪽으로는 창덕궁의 궁장에 이르는 지역입니다. 인왕, 백악, 응봉으로 이어지는 능선에 기대어서 소위 북고 남저의 지형입니다. 볕이 잘 들고 물이 잘 빠져서 예로부터 좋은 주택지이자 궁궐터로 사용되어 왔었습니다. 이 지역에는 궁궐에 가까이는 여러 관아들이 있었고 대형 필지에는 왕실 소유의 저택이나 별궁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백인제가가 있는 이 지역 역시 아래쪽으로는 여러 관아들이 있었고 또한 소위 경화 세족들의 집들이 있었습니다.
가옥의 본체는 전통적인 한옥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 안채는 온전한 전통 형식의 한옥이며 사랑채도 일부 근대적 요소를 제외하면 전통 한옥의 모습을 갖추고 있다. 영역들은 대지의 레벨에 맞춰 5개로 구성된다. 진입 및 손님 영역으로부터 전방 진입 영역, 본체 영역, 처가 영역 및 별당 영역으로 이루어진다. 사랑채는 사랑 영역과 손님 영역으로 구성되었고, 안채는 각 방마다 대청을 가지고 독자적인 3개의 영역으로 구성되며 안방과 안대청, 건넌방과 누마루, 아랫방과 아랫대청으로 구성된 각 영역의 경계에 문을 놓아 독자적인 구획을 하였다. 5개의 독자적인 영역으로 나눠진 평면 구성은 가족 구성원들의 독자적인 생활 양식을 수용한 근대기 상류층의 생활 방식을 보여준다.
이 백인제 가옥의 공간 구석은 경기 지역에 널리 분포하고 있는 튼 미음자형을 기본으로 하고 있습니다. 기역자형 안채와 니은자형 바깥채가 앞마당을 중심으로 양쪽 모서리가 열려져 있는 형식입니다.
그 사이에 사랑채가 끼워져서 특별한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렇듯 경기형의 튼 미음자 한옥을 기반으로 하되 한상용이라고 하는 소위 건축주의 필요에 의해서 화려하고 크게 구성된 사랑채가 그 사이에 끼워져서 원래의 한옥의 모습이 돼 근대적인 모습을 갖는 평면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실내 복도는 가옥의 5개 영역을 하나로 묶어주며 연결해주고 있다. 집안의 긴 동선을 연결해주는 통로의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이는 근대식 실내 복도의 차용으로 볼 수 있다. 실내 복도는 퇴카를 따라 조성되어 있으며 덧붙여진 유리창호를 제거할 경우 한옥만의 복도각을 볼 수 있다. 이는 가옥이 한옥 고유의 요소를 놓치지 않고 있음을 보여준다. 별채는 휴식의 성격을 지닌 공간이다. 집안의 가장 깊숙하고 높은 곳에 자리 잡았으며 울창한 수목으로 감싸져 산정채와 같은 환경 조건을 갖추고 있다. 사랑채가 건립 당시 정치적인 목적으로 활용되었다면 별채는 개인의 공간을 가지려 했던 설계자의 특징을 엿볼 수 있다. 높은 대지에 위치한 별채 안에서는 당시 경성의 모습을 내려다볼 수 있었다.
입자인 한상용은 이 저택을 세 가지의 용도로 사용하였습니다. 우선 본인의 사업 목적에 맞춰 접객 영역을 갖추고 수많은 관료와 실업가들의 접객이나 연회장의 용도로 사용한 것이 중심된 기능이었습니다. 그 다음이 접객 영역 뒤쪽에 위치시켜서 조용히 가족이 생활할 수 있는 주거 용도였고, 세 번째는 역시 사업에 필요한 볼거리 제공의 기능으로서 조선을 대표하는 한옥과 상류층의 생활상을 보여주는 주거문화 전시장으로서의 기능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사용 형태는 한상용이 이 저택을 계획할 당시의 건립 의도였기도 합니다.
백인제 가옥에서는 건립 당시의 시대상과 근대 한옥의 실험적인 모습들을 엿볼 수 있다. 장마루와 다다미방의 도입은 가옥의 근대적인 요소들을 보여준다. 장마루는 당시 일본 고관들이 자주 드나들었던 사랑채 영역에 적용되었으며 사랑대청과 내부 복도까지 이어진다. 사랑채의 2층은 일본의 바닥 재료인 다다미를 적용하였다. 근대적 요소로서의 의도뿐만 아니라 건립자 한상용이 가옥의 가장 깊숙한 공간을 당시의 정치적인 목적으로 활용하려 하였음을 알 수 있다.
가옥의 외부면은 근대적 재료인 유리를 사용한 창호로 적용되었으며 완자살을 단순화하여 유리 면적을 확보한 의장성을 발견할 수 있다. 유리 창호의 선택은 기존의 한옥에서 열려 있었던 공간인 대청이나 툇마루, 누마루 등의 외부면을 덧대어 막은 것으로 전통 한옥과 병존하는 근대적인 요소를 차용하고 있다. 백인제 가옥에서 사용된 재목은 만주 지역의 만주 흑송을 사용하고 있다. 압록강에서 가지고 온 흑송이라 알려진 이 재목은 당시 일본에서 보편적으로 사용했던 건축재료였다. 백인제 가옥에는 궁궐 양식이 적용된 건축의 특징과 건립 당시 계급의 이동으로 건축의 의장을 중요시했던 모습들을 볼 수 있다. 사랑채의 앞은 전망과 위엄을 갖추기 위해 조경으로 장식한 사랑마당으로 구성되어 있다. 사랑채와 안채에 설치된 우물반자는 대청과 실내복도의 천장에 적용되었다. 우물반자는 사랑방 영역과 안방 영역의 경계를 보여줄 수 있는 지표로 볼 수 있다. 사랑 중문과 현문은 붉은 벽돌로 사용된 조적조 양식에 검은 톤으로 색을 입힌 출입문이다. 출입문에는 조적을 수직으로 쌓은 양쪽 기둥과 청풍 양식을 차용하여 처마 부분을 엇갈리고 돌출되게 쌓은 방식이 적용되어 있다. 가옥의 대표적인 장식은 사랑채의 합각벽과 앞마당의 장식벽이다. 사랑채의 합각벽은 태극무늬를 중앙에 두고 여백은 완자무늬로 채웠으며 앞마당은 완자무늬로 장식하고 있다. 앞마당의 장식은 사랑채의 서측벽을 이용하였으며 여러 칸으로 구획된 벽마다 다른 내용으로 장식하였다. 중앙에는 색이 있는 태극무늬를 중앙에 두고 무시무종 무늬로 두른 테두리 안을 빛 완자 무늬로 채워 화려한 모습을 보여준다. 그 외의 칸들은 무시무종 테두리를 한 중앙에 길상 문자를 놓고 여백들은 길상 무늬로 채우고 있다.
이 저택은 조선을 대표하는 대궐 같은 집을 지향하였습니다. 굵고 긴 대들보는 궁궐이나 관청에서 치목했던 반듯한 치목 수법을 보이고, 기둥의 높이는 여느 사대부가보다 높은 운현궁 노락동과 맞먹는 3.1m의 높이를 가졌고, 방들이 중첩되고 그래서 실내의 깊이가 깊고 삼면에 툇마루를 가지는 등은 일반 사대부가에는 거의 없던 그 이상의 위상을 추구했던 흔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회동 백인제 가옥은 20세기 초 개화기 이후 근대적으로 변화한 시대를 따라 선구적이고 실험적인 시도를 하였다. 전통 한옥을 근간으로 한 독창적인 주거 형태, 그리고 의장 형식은 그 시대의 위상을 보여준다. 과거를 품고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는 북촌 한옥마을. 백인제 가옥에는 아직 그 시대가 살아 숨쉰다.